이게 어
바티로 되나?
뭐가 있을까요? 한조 있네요.
한조 둔피 나오겠네.
감, 감.
어이구. 어, 상대 다 빠졌다, 상대
다시, 다시.
네, 자탄 다 힐 밴.
둔피.
예, 삼 초, 이 초, 일 초.
둔피가 없는데? 어.
고고고고고고.
못 잡았다.
두피 없어요, 저기. 앞에 끌게, 앞에 끌게.
파라반피.
호구 잡아야 돼, 호구 잡아야 돼. 아, 거점 갈게요, 거점.
우리 거구나.
우리 다 필.
앞에 끌게요. 집도 빠졌다. 자, 왼쪽에 앉아, 왼쪽에 앉아. 앞에 끌게요.
당겨줘. 나이스.
부리부리, 옆에.
나이스. 아, 뭐야, 뭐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위에 레킹볼 있는데?
아, 여, 여, 옆에 무리야, 이거? 땡이?
바로고. 나는 오리사 따라갈게, 그냥.
일 층 감.
예, 바로 갈게요, 이거. 밑으로 갈게요, 밑으로.
둔피 나왔어, 둔피. 둔피 생각해라. 바로 공 깔아줄래?
아, 씨발. 아.
아이고야.
할만해, 할만해.
아, 반드시 이거.
하나, 하나 끌게.
아, 미안.
자, 자. 할만한데? 두필, 두필, 두필인데?
할만한데? 나이스.
하나, 하나 끌게, 하나. 형님, 형님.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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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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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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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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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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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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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 여기서 볼게요, 여기서.
오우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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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미스, 에미스, 에미스.
음. 나이스.
뭐야?
뭐냐고? 아!
나이스.
와우! Let's dance another way.
저 지금 방금 살아서 상관없죠.
뭐, 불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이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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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끝.
공기 때문에? 음, 음파 꽂혔다, 음파. 거기, 이 층. 오케이. 아, 이거.
오, 예.
야, 잔다, 잔다, 잔다.
좋다.
대가리, 대가리. 야, 조심해서 대가리 까.
자, 배우, 아, 배우 칠패, 배우 칠패.
아, 에바지. 씨발, 에바지!
아, 이거 호구 좀, 호구 좀.
잡았어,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호구필, 호구필, 호구필. 야,
한조 반피, 한조
호그 한 대, 호그 한 대, 호그
호구필, 호구필,
반피.
한 대.
호구필.
아, 뽕 있어, 나 뽕 있어.
한조 한 대, 한조 한 대. 우리 오른쪽 기지 안에 한조. 뺐어, 뺐어.
이거 우리 오리사하고 먼저 안 끌리면 무조건 이긴다. 끌리지 마봐.
근데 어쩔 수 없어, 걸리는 거야. 가다 보면.
어, 야, 이거 근데 이 층 올라가.
떨어졌나?
힐 밴, 우리 사 힐 밴.
근데 이렇게 가면 내가 불사장치 깔기가 너무 애매해요.
이 층 못 먹었다?
구도가.
아이고, 쏘리.
야, 둠피 필.
그래, 있어요, 그래? 안 끌어줄게.
불사장치 깔아놓고 죽었어?
밑에 위도, 왼쪽 밑에. 정면 간다, 위도.
야, 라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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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키야.
불상 깔아놓고 죽었다?
와, 씨.
한쪽 컷이다.
괜찮아, 이거 두명 컷이거든?
인센트 너무 터지네.
둠피도 하나만 꺼내와
올, 씨.
어차피 킬
볼래?
이거
야,
사람은 있어요.
내가 힐해가지고.
둠피 필, 둠피 컷.
나이스, 나이스.
야, 호그 헤드한대.
비벼야 돼, 비벼야 돼.
호그 헤드한대. 나 피가 이야.
호그 한 대.
아, 위도 오른쪽 끝에, 위도 오른쪽 끝에. 나이스.
네, 오른쪽에 있어요, 저.
불사장치 깔아놔.
어, 시간하면 안 돼.
야, 둠피 리얼 딱 필인데?
하나, 하나, 하나 들어간다, 이거.
아, 풀사, 풀사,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필, 컷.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아, 나 죽었어요.
야, 내가, 내가 우리 양각 잡았어.
우사카, 우사카, 우사카.
봐봐.
아나카, 아나카, 아나카.
야, 내가 한쪽 잡았.
야, 한, 한 좀.
뭐야, 저 왜 저기 있어?
나 피일이었는데. 한쪽 피일이었는데, 미안.
<clears throat> 상대 뽕 안 썼지, 아직.
예.
공둔피 오겠, 공둔피 오겠네.
아까 씀, 아까. 어, 준비 죽일 수 있.
나이스.
쓰레기 컷, 쓰레기 컷. 저, 저 쓰레기 같은 챔프 컷.
이거, 저기 안 끌려. 그래, 쏘리, 안 돼, 이거.
알아, 알아. 이거 뚝배기 맞추면 정말. 앞에 한번 하실? 그래. 앞에 당기자.
앞으로 밀지 않을래?
야, 온다, 씨.
나이스.
나이스. 이거냐.
우리 저 챔프만 보면 돼.
개쎄네, 이거. 자, 앞에 당겨보실?
아, 우리 한조 꿀잠인데?
야, 왼쪽, 왼, 왼쪽 끌어봐, 왼쪽 끌어봐.
나이스.
나이스. 센스 좋아요.
어, 위험하다. 어.
알았다.
아, 저기 안 끌리네.
일 층 온다. 지하.
야, 밑으로 온다, 밑으로 온다. 야, 우리 호그 살려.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앞에 갈게요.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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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할 수 있다. 어.
온다,
이 층 온다.
앞에 한번 끌어봐.
이 층 온다, 온다, 이거.
둠피.
이천, 이천. 살 수 있었다? 오페, 오페. 우리 사도 필이야?
One after another.
쏘면 다 띵이네, 그냥. 띵띵갑인가?
같이 죽겠다.
야, 우리 끌렸다, 이거. 야, 한또 오겠다.
와, 그냥 녹아버리네.
야, 씨. 좀 밀렸다.
와, 풀피로, 풀 차징으로 대가리 깠는데 안 되지는 거 봐.
우리 사 힐 밴 넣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위도 째고 있어요, 우리 사 뒤에서.
Let's go. 간다, 이거.
아, 방벽 씨.
수면 좀 가야.
이 초, 이 초, 일 초. 가자. 우리 사클. 야, 둠피 보이지, 저거. 야, 큰일 났다.
어, 저 좀 보인다.
파이비.
힐 나, 아, 아, 정면 쪽 없어.
앞에 갈게.
Holy shit, the fuck.
아, 나이스.
안 큰일 났나? 안 큰일 났어. 유도필.
이렇게 잘해도 된가, 되는 건가 싶습니다.
나, 뭐고?
방금 그 킬 두 개 나오네.
뭐 있길래? 우와! 호그 잡아야 돼, 호그 잡아야 돼.
아.
그래.
응.
뭐 돌이 있어야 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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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씨발 에바지!
아이고.
잡았어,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오, 쉣.
우리 거 하나만 꺼내와 볼래?
야, 둠피 필, 둠피 컷.
이거 내가 터뜨려가지고.
야, 둠피 리얼 딱필인데?
하나, 하나 들어간다, 이거.
아, 풀써, 풀써, 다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필, 컷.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피 오겠, 홍돈피 오겠네.
어, 준비 죽일 수 있어.
아,
야, 온다, 씨.
나이스.
좋아요. 자, 밑으로 온다. 됐다. 오필, 오필. 우리나도 필이야.